안녕하세요. 이남미예요. 저는 오늘 MBC의 이 코로나19 희망나눔 극복 한마당 벡스코에서 함께합니다. 부산 MBC에서 오늘은 함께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니까 물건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좀 주부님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 선물하기도 좋은 물건들이 많아서 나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어떤 물건 있는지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예, 예.
아, 여러분, 이게 바로 여기 오시는 묘미입니다. 직접 딴 거를 직접 재배한 걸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이쪽에는 어떤 기계가 있어요. 좀 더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건가요?
아, 이거는 이제 우리 공기 청정기하고는 다른 거고요.
네.
제균기라고 해서 기존의 공기 청정기는 미세 필터를 이용해갖고 미세먼지를 제거를 하거든요.
네.
근데 바이러스는 미세먼지보다 훨씬 적기 때문에 제거가 안 돼요. 그래서 바이러스 제거할 때 제균기라는 게 있어요. 얘는 필터놓고 여기서 OH- 음이온이 나옵니다.
아.
그래서 얘들이 공기에 떠다니는 바이러스랑 같이 만나가지고 바이러스들의 겉에 있는 옷을 저희가 파괴를 합니다.
네. 오. 야.
피막이라고 부르는데 그렇게 해서 얘들이 스스로 이렇게 자라는 원리인데요.
네.
어쨌든 제균기라는 거 이걸.
들어갑니다. 이 현장에 오고 싶은 마음이 여기까지 느껴집니다. 네, 희망나눔 한마당 저도 지금 나와 있는데요. 아주 구수한 냄새, 어떤 냄새인지 먼저 맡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소개 좀 해주세요.
소림단지무
아, 도토리묵.
네.
아니, 다른 묵과 다릅니까?
저희는 도토리를 국내산 도토리 100%에다가 이 도자기를 저희가 개발을 해서 도자기에 섞여가지고 도토리 묵.
예. 아니, 세상에 이거 도자기였네요.
네네.
아니, 무거워서 이게 엎어지지가 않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무게인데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네. 네.
예.
이렇게 해서
와,
공기청정에 정말, 정말 좋죠. 이게 네, 100%.
100%네요, 그죠? 아, 야.
환경 호르몬이 발생하지 않는 도토리 묵이에요.
네, 여러분들 와보시면요, 도토리묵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도토리묵으로 떡국도 끓일 수 있고 말린 것도 있고요.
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두부까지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외출을 잘 못했잖아요.
오늘 할인 판매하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
오늘은 여기